아, 인살도 안 되네. 아, 진짜. 와, 개 아프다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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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일단 이 보스를 죽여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든. 저 불상 저거 수주옥이라고? 저 무조건 먹어야 되네. 아! 아, 얘, 얘도 잡기 힘들다. 아, 씨. 와. 아, 뱀의 눈 백추 잡기 왜 이렇게 힘들어요? 와, 씨. 아, 저. 와, 거리를, 거리를 두면은 총을 쏘고, 거리를 좁히면은 잡아, 잡아서 죽이고, 와, 돌아버리겠네, 이거. 어, 피, 피회복, 피회복, 피회복. 아, 돌겠네, 진짜. 와. 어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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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안 돼! 아, 저, 한번 죽인 것 같은데 저거 갑자기 체감 게이지 찼어요. 버그인데, 이거. 아, 얘는 체감도 거의 안 달아. 와. 아, 나 진짜. 돌겠네. 왜 이렇게 어렵냐, 이거. 아씨. 아씨. 하. 아, 죽었네. 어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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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아, 죽었다. 와, 잠깐만. 아, <laughs> 진짜. 아, 패턴을 좀 보고 싶은데 너무 세.
와. 아하. 와. 계획, 계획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. 아, 총 맞았다. 아, 긁혔다. 와! 선생. 아씨. 아! 짜증나! 어, 뭐야. 오. 아, 시점 좀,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체간 자꾸 다 빠지잖아. 와, 아, 뭐야. 아, 씨. 쫄딱 불러왔어. 아, 짜증나네. 아, 개빡치네. 아, 씨. 아, 진짜 개 아프네. 아, 사! 드디어! 씨, 개똥 같은 거, 진짜! 아, 씨.